오늘
응, 꼭 먹어봐. 응, 응.
이,
이게 뭐야?
딸기, 어,
딸기. <laughs> 딸기. 할머니 따라해봐. 뿔. 뿔 해봐, 뿔. 뿔. 이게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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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에 묻었어. 응. 응. 뿔 해봐, 뿔.
음,
루. 블루베리.
어,
블루베리. 같이, 같이. 예, 먹어봐.
음, 어,
오, 어, 빨리 먹어.
음, 아우, 네,
<laughs> 유리 거 다 먹어요, 더. 예? 유리 걸 다 먹으라고. 여기 있는 거 유리 좀 줄게. 나도 많아. 세 숟갈 먹으면. 응.
야,
아, 끝.
아우,
아유, 입 좀 봐. 아우, 입 좀 봐. 어, 다시, 다시,
아, 아우,
다시.
한 시간 줄게. 안 기다려.
아우,
에이,
아우, 아우,
에이.
한더 줄게. 이쁘지? 아.
음, 아우, 아우,
더 먹어봐. 한 번 더 먹어.
아우,
얘, 얘 좀
네,
삼, 어,
먹여줘봐요. 아, 이, 지, 아, 자기가 먹여줘. 저, 떨겨. 응.
아우,
이치 얼굴 보잖아. 이거 얼굴에 이렇게 묻은 거. 빨리 한 번 더.
올라,
응. 어, 마마.
아우, 우, 아우,
자, 또.
아우,
아휴, 떨어졌네.
어,
아휴, 아휴.
아, 아,
<laughs> 아이, 진짜 할머니 여기 다 떨어졌어.
어,
야, 나, 나, 나.
어,
어휴, 화장지를.
어, 어, 아니야, 어, 어, 아니야, 어무다,
응. 응.
에, 아, 에, 에,
더 먹어요. 한번.
하나 더 하나 보여줘.
에이, 오, 바바바바바바.
아이, 잘 먹네. <laughs> 한번 이거 깨지고 너 다치는 줄 알았잖아.
아우,
야, 컵 두 개가 같이 부딪히면 두 개 다 깨지는데. 어디 깨진 거 아니야?
아우,
아이고.
어,
얼굴 봐, 얼굴 봐.
에,
<laughs> 한 번 더. 한 번 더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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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아부, 먹고. 이제 안 해줄 거야.